네, 추미애 당대표님은 오늘 열한 시에 삼 당 대표 회담이 있어서 준비하시느라고 좀 늦으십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어, 어제 에, 농성에 참여해 주신 의원님들, 그리고 또 밤새도록 탄핵 버스터에 참여해 주신 의원님들, 또 여섯 시에 촛불 집회에 참석해 주신 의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분들의 노력과 헌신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어, 잘한다, 어, 계속해라, 반드시 탄핵 성공시켜라, 이런 댓글들로 응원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어제 에, 그 탄핵 버스터도 예고 없이 바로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국민들이 밤새도록 시청해 주셨습니다. 어, 우리들의 이 진정성과 또 우리들의 이 각오에 대해서 반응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 이제 남은 사흘간 어, 최선을 다해서 어, 국민들만 보고 뚜벅뚜벅 앞으로 걸어가자 다시 한번 어, 격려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부터 국정조사 일 차 청문회, 이 차 청문회가 연이어 진행됩니다. 오늘은 재벌 총수 여덟 명이 지금 다 입장을 했습니다. 정경유착의 <clears throat> 어두운 역사를 바로잡고 대한민국 경제 구조를 근본적으로 뜯어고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공청문회 이후에 재벌 총수들이 국회에 출석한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만큼 지난 수십 년간 대한민국의 정경유착, 재벌들의 잘못된 태도들이 바뀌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는 그러한 한 장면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들은 어, 경제민주화가 우리 당론입니다. 재벌들의 로비에 흔들리지 않고 대한민국의 경제가 정의롭고 공정하게 운영될 수 있는 그러한 법과 제도를 만드는 데 앞장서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정기국회는 워낙 큰 이슈에 몰두하느라고 우리 당론 법안을 관철시키는 데 소홀했습니다. 앞으로의 국회가 만들어지면, 국회가 열리면 그때는 정말 입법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최순실 국정농단을 다루는 그러한 청문회인데 유독 최순실 일가들만 일제히 불출석 사유서를 보냈습니다. 가히 최순실 공화국이 아직도 어, 바뀌지 않았다, 이렇게 지탄받을 만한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우리 국정조사에 임하는 의원님들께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어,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지 않았지만 어, 청와대 일곱 시간 또 의무실 대통령 관련된 여러 의혹들이 속속들이 밝혀졌습니다. 국회가 열리면 작은 진실이라도 한 가지씩 한 가지씩 더 밝혀지고 그 퍼즐이 맞춰져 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바쁘시지만 국정조사의 진행 상황도 면밀히 보시면서 혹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자료나 추가 여러 가지 제보들이 있으실 때 국정조사 의원들에게 전달해 주셔서 국정조사가 더욱더 큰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함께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 하루하루 갈수록 탄핵에 참여하는 새누리당 의원들이 늘고 있습니다. 어, 그런 점에서 국민의 압박과 우리 야당의 투쟁이 일정한 성과를 거두고 있다. 저는 그렇게 자평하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구 일 날 탄핵을 성공시켜 놓고 국민들에게 기쁜 마음으로 보고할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